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 제가 지금 시골 재래시장을 갔더니 이 칠게가 딱 지금 제철에만 먹을 수 있거든요. 여기 지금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일 킬로그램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. 이 칠게는 물에다가 한 네다섯 번 잘 헹궈서 뻘을 좀 깨끗하게 씻으신 다음에 요 제가 좀 물에다가 좀 담궈 놨어요. 그래도 혹시 또 얘네들이 좀 이렇게 뻘을 머금고 있다가 좀 그럴 것 같아서 한 번 더 이렇게 뱉어낼 수 있게끔 물에다가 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담궈 놨거든요. 지금 보시면은 그래도 좀 이렇게 깨끗하긴 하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이렇게 물에다 한 번 더 다시 헹궈서 물기를 빼서 준비를 좀 다시 하시면 됩니다. 그럼 일단 냄비를 이렇게 준비를 하신 다음에요. 여기다가 이거는 생강이거든요. 생강 요 정도 있으시면 넣고, 요 통마늘 이거를 이 정도 그냥 서너 개 그냥 알아서 넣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진간장 여덟 스푼 넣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맛술 두 스푼, 그 다음에 요거는 일단 멸치액젓 두 스푼, 그리고 이거는 그 베트남 고추라 그래서 이건 매운 고추거든요. 요거, 요거 있으시면 넣고, 없으시면은 뭐 기존에 어, 이렇게 말린 고추, 홍고추 이런 거 넣으셔도 되고, 아니시면은 청양고추 준비하셔서 넣으셔도 괜찮습니다. 요렇게 해서 일단 재료는 다 끝났고요. 그 다음에 먼저 칠게를 금방 제가 다시 이렇게 씻어서 좀 살아있긴 하지만 요거 다시 씻어왔거든요. 요거를 일단 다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물은 이 칠게가 짜박짜박 이렇게 짜박짜박 할 수 있는 분량으로다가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. 이렇게 물을 딱히 용량을 정하기가 좀 그래서 이렇게 짜박짜박 하게끔 이렇게 해서 이제 가서 한번 후루룩 끓이면 끝납니다. 너무너무 간단하죠? 네, 지금 잘 끓어오르고 있습니다. 이렇게 끓어오를 때 한번 이렇게 살짝 뒤집어 주시면 되고요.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칠게에 이게 알이에요. 알이 지금 챘을 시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알이거든요. 이렇게 해서 일단은 또 약간 좀 더 졸이듯이 한 번 더 살짝 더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졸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지금 파르르 끓어오를 때쯤 이게 불은 약불로 살짝 이렇게 조정을 하셔가지고요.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짜박짜박 이렇게 졸이시면은 끝납니다.
이렇게 마무리로 깨 살짝 뿌려주시면 됩니다. 오늘은 이렇게 칠게를 이용해서 정말 고소하고 감칠맛 되게 좋거든요. 이렇게 해서 정말 쉽잖아요. 집에 있는 간장하고 액젓으로 이렇게 맛을 내서 좀 매운 고추 조금만 넣으시고 이렇게 해서 한 번만 십 분만 이렇게 후루룩 하면은 되게 밥 반찬 아주 좋습니다. 꼭 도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